네, 안녕하세요. KPGA투어프로 이선호프로입니다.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유튜브를 찍게 돼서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됐는데요. <clears throat> 제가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어, 많은 분들에게 어, 골프에 좀 더 자세한 스킬들도 많지만은 기술들을 쓰기 위해서 몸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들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보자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처음으로 제일 골프의 첫 번째인 어드레스를 얘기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어드레스를 어떻게 서야 되는지, 그동안 내가 잘 서왔는지를 한번 얘기를 할 건데, 우리가 <clears throat> 어드레스를 처음 쓸 때 기본적으로 해야 할 것들, 그렇죠? 어디에 체중이 발에서 실려야 되는지, 내가 앞쪽에서 힘이 들어와야 되는지 뒤에서 힘이 들어와야 되는지, 이런 것들을 보면서 다시 한번 잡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로 어깨 같은 경우, 스탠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어깨를 아래로 수직으로 떨어뜨렸을 때 발 안쪽에 만들어주는 스탠스, 그렇죠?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가 편안한 스탠스를 먼저 취해준 다음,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우리가 고관절을 접어서, 그렇죠, 만들어주는 거를 힌지라고 얘기를 하죠. 음, 그래서 이제 힙 힌지를 만들어 줄 건데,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엉덩이와 등과 머리에 채를 세 군데를 닿게 하는 거죠. 세 군데를 잡, 닿게 하는 상태에서 오른손은, 그쵸, 엉덩이에서, 왼손은 머리 위에서. 그 상태에서 가장 중요한 게 우리는 무릎을 앞뒤로 빠지지 않게 만들어준 고정을 한 상태에서, 그쵸, 고관절을 그대로 접어서 내려가게끔 만들어주는 거죠. 이때는 오히려 내 배가, 그쵸, 땅을 눌러준다라는 느낌으로 쭉 내려가 주는 거야. 여기서 가장 조심해야 될 게 무릎이 뒤로 빠지지 않게 해줘야 된다라는 점입니다. 그래서 어드레스를 할 때 첫 번째로 <clears throat> 스탠스를 취하고, 두 번째로 내 척추 각도가 잘 펴져 있는지를 확인해 주는 거죠. 그 상태에서 <clears throat> 그 상태에서 다음으로 중요한 게 어깨 라인인데, 이 어깨가 많은 분들이 척추 각도는 잘 펴 있어도 어깨가 떨어져 있는 분들이 많죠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
연습장 종료 오 분 전입니다.
그래서 우리는 항상 가슴을, 그쵸, 펴준 상태로 날개뼈를 살짝 모아주는 거죠. 그러면은 우리 팔이 길어졌던 게 짧아지면서 타이트하게 긴장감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스탠스를 취하고 그립을 잡아준 상태에서 가슴을 펴주고, 그렇죠? 그대로 쭉 고관절을 접으면서 내려가는 거죠. 음, 그럼 이때 체중은 어디 있어야 되냐? 음, 힘이 어떻게 들어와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, 체중은 항상 발 앞쪽으로 들어오게끔 만들어내야 됩니다. 지금처럼 제가 했던 이 클럽을 뒤에 놓고 어드레스를 만드는 자세를 하게 되면은, 그쵸? 어, 심하신 분들은 뭐 발가락에 힘이 들어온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발등, 그쵸? 우리가 최대한 발 앞쪽에 체중이 오게끔 만들어줘야 됩니다. 발가락이 있다라고 해서 틀린 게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어드레스를 내가 몸을 먼저 잘 만들어놨는지 확인을 하고 볼 칠 준비 자세를 만들어 놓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어드레스를 만들어 보는 건데, 제가 어드레스를 잘 섰을 때와 못 섰을 때를 차이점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많이 실수하는 엉덩이가 밑으로 내려오면서 등이 굽어지는 자세죠.
그래도 잘 치시는데요.
그리고 다시 우리가 엉덩이를, 그쵸, 고관절을 그대로 쭉 접어주면서 엉덩이가 아래로 내려가지 않게, 그쵸, 만들어주는 자세를 취한 다음에 쳤을 때와는 이미 어드레스에서부터 힘이 다르게 느껴지시죠. 음, 그렇기 때문에 항상 볼을 잘 치기 위해서는 어드레스를 가장 먼저 서기 때문에 신경을 가장 쓰도록 해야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초보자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어, 볼을 어느 정도 치시는 분들조차도 어드레스를 잘 못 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어드레스를 쓰는 법에 대해서만 오늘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영상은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음, 내가 요거를 잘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면서 연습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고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